이 제품인 올리빙 도트 아이스박스는 여러 가지 장점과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먼저 튼튼한 코프렌 소재로 만들어져 유연성이 뛰어나 부서지지 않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. 또한 고순도 실리콘을 사용하여 냉기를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이중 잠금 장치가 완벽한 보온 및 보냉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손잡이가 있어 휴대가 간편하고 모스 그린 컬러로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아이스박스 내부에는 실리콘 패킹이 되어 있어 내부 온도를 꽉 잡아주며 아이스팩을 위쪽에 두면 냉기가 순환하여 오래 시원하게 유지됩니다. 또한 코프렌 소재로 보냉 보온이 우수하며 내부 공간도 넉넉하여 여러 가지 식품 및 음료를 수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쿨러가 필요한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캠핑, 차박, 피크닉, 낚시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유용하며 실용적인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. 이 쿠팡수입 스탠리 어드벤쳐 쿨러 아이스박스 제품의 장점 및 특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제품은 스탠리 브랜드의 뛰어난 품질과 성능을 자랑합니다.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께 이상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. 15.1리터 또는 28.3리터의 용량으로 다양한 용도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내부에 얼음을 넣어도 오랫동안 녹지 않는 보냉력을 자랑하여 음료나 식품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상단에 있는 탄성끈 고리와 버클형 고정장치로 사용이 편리하며 외부 기류가 들어오지 않는 실리콘 처리로 보냉 효과를 극대화합니다. 색상도 그린, 레드, 화이트, 블랙 등 다양한 선택지가 있어 선호에 맞게 고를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실용적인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결합되어 있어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만약 품질과 성능을 중시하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을 선택하시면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. 함께 즐거운 야외 생활을 만들어줄 이 아이스박스를 만나보세요. 이 코멧 테이블 아이스박스 대용량 27리터 제품은 여름철 야외 활동이나 소풍에 최적인 제품입니다. 먼저 예쁜 디자인은 눈에 띄며 아이보리와 녹색의 조화로운 조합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. 뮤트한 색상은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. 또한 아이스박스 위에 물건을 둘 수 있는 구조로 안정적으로 물건을 보관할 수 있어요. 컵홀더도 있어 컵을 올려도 흔들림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무게도 적당하여 휴대가 편리하며 27리터의 수납 공간은 음료수와 과일을 넣기에 최적입니다. 다만 고정 뚜껑과 본체 연결 부분이 조금 약할 수 있으니 사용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손잡이는 일자보다 물결 모양을 선호하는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튼튼하고 견고한 제품으로 여름철 야외 활동을 더욱 즐겁고 신뢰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. 이 제품은 가격도 적당하고 기능적인 면에서도 우수하여 여름철 캠핑이나 소풍을 즐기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
이 제품인 코멕스 트래블러 아이스박스 바퀴형은 여행이나 캠핑에 이상적입니다. 먼저 45일의 대용량으로 수납 공간이 풍부하여 다양한 식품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물통부터 밀키트, 생수까지 여러 가지 식재료를 넉넉하게 담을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또한 깊이가 깊어서 2리터 생수를 세워 넣을 수 있어 공간 활용이 우수합니다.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이 용이하며 손잡이도 갖춰져 휴대가 간편합니다. 무거운 짐을 편리하게 운반할 수 있어 캠핑이나 여행 시 탁월한 동반품입니다. 또한 바퀴형으로 인해 들기 힘든 무거운 물품도 편리하게 운반할 수 있어 사용자들에게 편의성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크기와 수납 용량 면에서 우수하며 튼튼한 디자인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캠핑이나 여행을 즐기는 소비자들에게 이 제품은 필수템으로 추천됩니다.